영웅을 선택하십시오.
I want Raja.
수비.
I want Raja. Please.
라자? 나 라인 잘하는데.
Raja, please. Oh. Oh, thank you.
근데 healer 해줄 사람이 없, 없지 않을까 싶은데.
My my 돼지 is healer user.
뭐라고? 너의 뭐라고?
내가 네 돼지야 이 새끼야?
우리 돼지 is healer user.
야, 라자 하려면 아나메르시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laughs> 아나해드림.
아니면 아나랑 브리 하든가.
우리 야요마요님이 팀볼 안 들어오셨네?
응.
제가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어, 메르시 해주셨네?
그래, 좋은 사람이네.
라인하르트,
전방 후방.
아, 안,
전방 수비 후방 수비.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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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hello.
야요마요님 안아드릴까요?
Hello, hello.
아나, 아나 해주신 것 같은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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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ome, come here, come here. Where's the tracer? Oh, sorry. I'm 신기한 애기도 화영 감사. 어, 와서 화살.
엔지피. 아리아 일벤.
뒤겐지, 뒤겐지, 뒤겐지.
엔지피.
아, 겐지, 야, 저, 저, 어그로 끌리지 마, 어그로 끌리지 마.
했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We are tracer die. Okay? Are you okay?
아, 영어 착착 쓰고.
Okay, okay. I'm fine, thank you. And you? 아, I no thank you. 앞라인 존나 땡기네, 미친 새끼들. 우리 라인 케어해봐.
우리 라인 죽지 않아요.
아이, 젠장. 라인을 살려버렸네.
Oh, help me, help me, help me, please. Okay?
라시 피 원.
알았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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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빼자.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안가, 안가. 어, 어, 예.
어, 재원이 뒤졌으니까 찬우, 재원이 찬우.
에이, 그만 가라니까. 야, 저 한 명, 우리 딜러 한 명 없으니까 올 때까지. 견제, 견제, 견제.
너도 찬우.
자리 잡어, 자리 잡어. 한 명 올 때까지 견제.
어디서?
근데 재원아?
저, 가자마자 공각 보이면 공 써주세요. I have 용검 please.
상대, 상대 라인 자, 잠, 아, 누가 깨우?
<laughs> 트레이서 빡겨왔는데 나갔어.
앙?
오. 오호. 오호.
잘해, 잘해.
끝났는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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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쟤네 어떻게 잠깐 가요?
이제 쟤네 궁 쓰면서 들어올 거야. 뒤로, 뒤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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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백, 백, 백.
오케이. 이 정도면 일 인분 했다. 그래. 타, 타협하는 거야, 나한테.
어, 자리야 궁으로 잘 막았는데 궁 두 개 빠졌지 우리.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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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나 궁, 나 궁 있음, 나 궁 있음.
어, I'm happy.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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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오케이, 뒤로, 뒤로, 뒤로. 아, 자리 안 돼, 자리 안 돼.
저랑 라인님이랑 궁으로 막았어요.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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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야, 궁 다 빠진 척 뒤로.
안 돼. 원래 우리 힐러 다 컷이야.
미쳐.
어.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빨리 와, 빨리 와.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힐, 힐이 없어, 힐이 없어.
가는 중, 가는 중.
메시월, 메시로 와. 여기, 여기 라인한테까지 던져. 오케이. I have a go.
재원아, 지금이야.
아, 밀렸다 이거. 밀리겠다.
힐러 두명 컷이야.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집중, 집중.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컷. 나이스 컷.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딱히, 딱히 진짜로.
겐지, 겐지필.
나이스.
나이스 컷. 이제.
오케이, 오케이.
야, 대가리가
야, 한 칸, 한 칸도 안 내줬냐? 아니면 좀 내줬냐?
한 칸도 안 내줬을 걸.
한, 한 칸도 안 줬어요.
내줬어?
걱정, 진척도 영이에요.
아, 안 내줬네. 안 내줬네. 영 퍼센트잖아.
하나도 안 줬어.
안녕하세요.
재원아 아나 가능하냐 아나?
하나, 하나,
어 아나. 나 프리 해보게.
하나.
빨리 놀이기구 타고 싶어.
당연하지. 해라, 빨리.
뭐부터 타지?
나, 나 모이라 목차 좀 봐야 되겠다. 칠 점 이오네. 승률 구십구 퍼센트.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야, 겐지 목적 팍 올랐겠다. 오늘 겐지 목적. <gasps> 겐지 목적 이에서 육까지 올렸네. 개꿀.
시스템 비상무. 전투기동
어, 시스템 이상무.
야, 트레, 트레가 거점 한번 몰래 가서 밟아줘.
트레가 backdoor.
어, 그거 좋아.
음, 백도 하면은 어그로 뒤로 다 끌리니까.
빡킬한다, 빡킬.
킬 해야 돼, 안 하는. 안 하면 망해.
어, 아, 물려.
나 예전에 빡 때렸다가 욕 존나 처먹었거든. 가끔 거점 좀 밟아.
트레가 팀불 안 들어와 있네. 대치, 대치. 트레가 밟을 때까지 대치.
상대 파라.
파라 안 돼, 파라 안 돼.
트레 거점 밟을 때까지 대치.
상대 파라 볼 거 필요한데?
야, 아나 딸피.
라인 안 보여, 라인 안 보여, 라인 안 보여, 라인 안 보여. 파라 잔다. 컷. 파라 일로와.
끝났다.
아, 수고요. 아, 플레 개꿀.
바로 제제. 재원아 플레 아닌데?
이 플레야.
듀오 한 애들 누구지? 저거 추천 줄게.
어, 플레다.
짜잔.
아유마요님 주고, 책쓰는강아지 주고, 월향류 주고.
수고했다.
수고요.
어.
아, 재원이 방금 뭐냐?
뭐?
방금, 방금, 어, 컹스.